맛있다니까.
아니 대상 받은 거는 막 영상 찍히라고 음성
장어는요, 이렇게 노릇노릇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돼야 이게 맛있대. 이거 약간 찍어보면.
아니, 삼겹살도 노릇노릇 구운 걸
해가지고 이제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막 막 따로 산업교육 일보양 따로 따로따로
좋아하신 분이 계시고, 그런 것처럼 장어도 바삭바삭 구운 걸 좋아하신 분이 계시고, 이렇게 부드럽게 구운 분이
이렇게 고기의
보니까
이요, 장어는 이 묵은지에다 한번 드셔보십시오.
다양한 층을.
아주 깔끔합니다.
쉽게 말해서요.
예, 이게 다른 거 첨가하지 않고 소금을 뿌리지 않아도 맛있는데, 이제 묵은 김치나,
기술센터 다니면서 캐릭터
글쎄요, 우리 저 남강수산 그
예,
근데
민물장어는 소금을 안 치르더라고요.
양념 제가 처음에 이제
우리가 보통 이렇게 하면 이제 쓰잖아.
굳이 소금 구이를 안 해도 되고 요즘에는
농업대학 그 유기농 경영학과
그거 양념 소스하고.
저염식을 많이 선호해요.
잠깐 했어요.
이제 양념 소스 찍어 드셔도 되고 어르신들도 부드러워서 좋아해요.
그 해가지고 애 엄마도 처음에는 가다가 저는 한 번도
이가 조금 안 좋으신 어르신들 사드린다고 많이 사가시고.
이게 우리가 시중에 사면 껍질이 질겨가지고 잘 안 씹어지거든요.
처음에 시작한 게 유튜브 가서 신청을 해놓고 그때 그 우리가 이기시라고 그래서 신청해놓고 한참만 따라와.
네, 그게 이제 오래 양식된 그런 장어들이고, 이제 현아 씨도 안 먹었는데 먹는다는 것은 애기들도, 애들이 원래 장어를 그냥 싫어해요.
이제 그래갖고 이제 그냥 빠졌는데.
근데 우리 애기가 너무 잘 먹어요 하고 사러 많이 와요.
그냥 싫어해 그랬죠. 너무 잘해서
잘 먹고요. 비린내도 안 나고.
제일 보면 돼. 아, 맞아. 그 장어 냄새가 싫었었어요,
근데
애들 잘
옛날에.
제일 잘하죠.
그
미끌미끌하고 이런데 미끄럽지도 않고.
근데 진짜 이건 냄새가 안 나.
군청에 근무한 사람 그때 우리 모임에서 한번
미끌미끌한 것도 싫었는데.
다 이 편집하는 게
그리고
먹어보고 여기 직접 와서
굉장히
현아 이야기 하잖아요.
사달라 그랬잖아요.
예.
냄새와 미끌미끌한 거에 대한
그
저녁에 보면은 뭐 8시부터
느낌이. 근데 이거 먹으면 그 느낌이
근데
12시까지 하고
없잖아.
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.
있으면 거의 괜찮다고.
그때 거시기 했어?
지금 갈게. 알았네.
저기 뭐야 낚시했어? 저희 막 저기
응.
어, 예, 예, 예.
낚시대회 했냐고.
바로 갈게.
그 지원 받아갖고 했더만 그거 넣어갖고.
5학년 2학년이거든요.
이제 그 TV 프로그램 와,
장어 몇 개 더 먹고 한다 그랬어.
전화 오잖아.
뭐 아직도 양이 안 차셨어?
아니,
이 손질한 게 예술이에요, 예술.
할 때 보니까 이거 구이를 손질을 해가지고, 아, 전기로,
이 때깔 한번 봐봐요. 때깔이. 이걸 구우니까 이게 싹 오그라드네요.
전자레인지?
너무 많이 오그라드네.
전자레인지.
아, 저
그래갖고 그 집이
이거 구울 때 항상 등부터 먼저 굽는 거예요? 아니면 순서가 있는 거예요?
네, 구울 때는 원래 불이 닿는 곳을 먼저 등을 해야 장어 불이
삼사거리에서 했거든, 삼사거리.
아,
이렇게 오므라지잖아요.
삼사거리인데 감 못 가는 그때 막
예.
그걸
이렇게
아,
이제 위에서 불이 내려오면 이렇게 놓으시고 밑에서 불이 올라오면
고가도로도 없고 하니까 그래갖고 개발을 졌어. 돈을 풀었다니까.
하여튼.
항상 등이 불이 닿게 처음 시작을 이렇게 해요.
그 친구가 어떻게 처음에 시작을 했냐면 장어
이게 중요한 거네.
이렇게 오그라드니까.
안쪽으로 들어가 보니까
그때 나 여기서 뛰었는데
지금 우리 또 장어는 진짜 어르신들도 먹기가 엄청 좋겠네.
안 하고.
아니 어르신들 사다 드린다고 사가요.
이건 뭐 거의 뭐 전문용어로 이빨이 없어도 잇몸으로도 먹겠다.
예.
그래서 내가 그랬다니까.
아니 맞는 말이에요.
이건 잇몸으로도 먹겠다.
진짜 그래서.
이거.